첫째, 기부 천사의 선한 영향력. 이찬원은 자신의 팬클럽 찬스와 함께 꾸준히 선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베푸는 거 너무 잘해.
성금 기탁은 물론 도움이 필요한 곳에 따뜻한 마음을 나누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진정한 스타입니다. 두 번째, 데뷔 전 그는 이미 트로트 신동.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으로 혜성처럼 등장했지만 사실 그는 전국 노래자랑 최다 출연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초등학생 시절부터 무려 4번이나 출연하며 트로트 신동으로 불렸죠. 어린 시절부터 변치 않았던 그의 트로트 사랑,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세 번째, 알고 보면 정치 외교학도. 구수한 사투리와 친근한 이미지 때문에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찬원은 영남대학교에서 경제금융학을 전공한 학생회장 출신입니다. 똑 부러지는 말솜씨와 논리적인 모습이 그냥 나온 게 아니었네요. 네 번째, 야구의 진심인 남자. 이찬원의 야구 사랑은 팬들 사이에서 이미 유명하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우리 지금 몇 년 만에 보는 거예요.
단순한 팬을 넘어 해박한 지식으로 프로야구 특별해설위원으로까지 활약했습니다.
그러게요. 한 3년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경기 전에 이찬원 씨가 오늘 경기장 찾은 모습을 보고 또 참 어려운 좀 부탁을 드렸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느낌이.
좋아하는 것을 깊이 파고드는 그의 열정이 엿보이는 부분입니다. 다섯 번째, 눈물겨운 어머니 이야기. 그는 한 방송에서 데뷔 전 생활이 어려워 식당 일을 하시던 어머니를 길에서 마주치고도 모른 척했던 일화를 고백하며 눈물을 흘려 많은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지금의 성공 뒤에 숨겨진 그의 깊은 효심과 인간적인 고뇌를 느낄 수 있는 이야기죠. 여섯 번째, 버블티는 무슨 맛이죠? 의외의 입맛도 있습니다.
듣고 제가 좋아합니다.
한 인터뷰에서 버블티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밝혀 화제가 됐는데요.
버블티가 뭐죠? 버블티가 뒤집어요.
구수한 입맛의 소유자답게 현대적인 음료와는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죠?
완전히 엎어서 듣고 제가
일곱 번째, 아직 팔리지 않은 대구집. 팔리지 않는 대구집이 있다는 농담 섞인 그의 발언 들어보셨나요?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재치있게 언급하며 큰 웃음을 주었는데요. 지금은 과연 팔렸을지 궁금하네요. 여덟 번째, 찬원표 레시피의 탄생 비화. 편스토랑 우승을 휩쓸며 요생남으로 등극한 이찬원.
치킨보다 손은 덜 가고 치킨보다 더 맛있는 요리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그의 놀라운 요리 실력은 사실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치킨보다 더
어릴 적부터 부모님이 운영하시던 식당 일을 도우며 어깨너머로 배운 것이 지금의 찬원표 레시피를 탄생시킨 밑거름이 되었다고 하네요.
하고 투하.
뭐예요?
아홉 번째, 고속도로 의인 이찬원. 고속도로에서 차량 문제로 멈춰선 부부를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은 일화는 정말 유명하죠. 직접 갓길로 차를 밀어주고 안전조치까지 도왔다고 하는데요. 그의 따뜻하고 정의로운 성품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열 번째, 그는 축복받은 인싸. 한 심리 분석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은 사랑에 미친 당신 축복받은 인싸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람을 좋아하고 팬들에게 한없이 다정한 그의 모습을 보면 정말 딱 맞는 결과 아닌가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가장 놀라웠던 사실을 알려주세요.